백세시대 백세코인 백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멀티버스엑스라는 지금 코인을 보고 있습니다. 멀티버스엑스가 십일월 달에 급등을 해서 이십만 원대까지 올랐었습니다. 근데 이런 차트를 아주 우리는 기회로 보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고점을 두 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세 번째 고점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기-, 일단 기대를 하는 거죠. 근데 세 번째 고점을 만드는 그 자리는 바-, 반드시 두 번째 고점을 넘어선단 말이죠. 앞서서 보여드렸던 영상 이뮤터블 X를 보시면 이뮤터블 X가 이제 세 번째 고점을 만드는 그런 흐름이죠. 하나, 둘. 그 이뮤터블 X는 언제부터 준비를 하자고 했습니까? 바로 여기죠. 여기서부터 준비를 하자고 했어요. 지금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런데 전고점을 넘어섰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번째 고점을 만드는 기대감이 있죠. 차트는 똑같습니다. 이뮤터블 X나 멀티버스 X나 차트는 똑같아요. 같은 차트예요. 두 개의 고점, 그리고 세 번째 고점을 만드는 이런 흐름이란 말이죠. 멀티버, 멀티버스엑스는 좀 무거운 코인입니다. 이 점 삼 조, 이조 삼천억이란 말이죠. 시가총액이 좀 무거운 코인이고요. 멀티 smart contract, smart contract 플랫폼이에요. 그리고 멀티버스엑스의 native 토큰 이지엘디는 멀티버스엑스의 transaction 수수료 지불, 검증 staking 참여 이런, 어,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보안 지분 증명, 보안성이 높고 효율적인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그런 코인이죠. 좀 무거운 코인이죠. 이조가 넘으니까요. 자, 이제 이 멀티버스엑스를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할 코인은 썬더코어인데요. 자, 썬더코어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썬더코어도 두 개의 고점을 만들었죠. 두 개의 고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윗꼬리 긴 두 개의 고점을 만들고 세 번째 고점을 만드는 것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는 곳이 있는 게 바로 썬더코어입니다. 하나, 둘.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계속 준비하면서 전고점, 칠월 달에 갔던 전고점을 넘어서는 움직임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전에 먼저 거쳐갔어요. 거쳐갔던 관문이 어떤 겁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구름층 상단. 이런 자리가 이제 매도 자리로 한번 끊어줄 자리죠. 그러니까 윗꼬리 달고 밀리죠. 그 다음에 돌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 포인트를 잡는 방법이 있죠. 매도 포인트 잡는 것은 바로 일목균형표 그리고 쌍봉, 삼봉 이렇게 잡는 거예요. 주로 잡는 게 물론 이평선도 잡긴 하지만 이평선보다 좀 확실한 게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쌍봉, 삼봉 이렇게 잡는 겁니다. 매도 포인트 잡을 때요. 그러면 현재 이제 썬더코어는 전고점 부분까지 가려고 하는데 바로 거쳐가야 될 관문, 바로 이게 바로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상단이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움직이다가 썬더코어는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또 전고점을 넘어서는 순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다시 멀티버스엑스로 돌아와서 그러면 어디를 거쳐가야 될 관문인지는 이제 여러분들 눈에 보일 거예요. 어디를 거쳐가야 되겠구나. 그럼 거기가 일 차 목표겠구나.
그리고 이 차 목표는 또 어디겠구나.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 이렇게 나눠서 대응할 수가 있죠. 이런 차트 유형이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멀티버스 X가 바로 썬더코어의 갈 길을 가는 그런 모습이다.
그럼 비슷한 차트랑 또 보죠. 카이버 네트워크를 볼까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어떻습니까? 바로 여기서 한번 걸렸죠. 고름층 상단에서 한번 걸리고 그 다음에 눌림 이후에 또다시 어, 이렇게 고점을 넘어서 또 눌림, 또 눌러, 눌러주고 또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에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비슷하죠. 높은 고점이 윗꼬리 달린 고점까지 갈 수 있는 모습이지만 그 전에 먼저 한번 거쳐가야 될 관문이 있었다. 참고가 되실 거예요. 아, 카이버 네트워크, 썬더코어를 통해서 우리가 힌트를 얻었습니다. 자, 멀티버스엑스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 코인을 통해서 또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이뮤터블 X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천 원 부근에서 안내 드려서 이제 삼천 원까지 왔으니까요. 자, 멀티버스 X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일 차, 이 차 나눠서 대응할 수 있어요. 자, 멀티버스엑스 어떻게 대응할까요? 여러분, 공일공 칠사일육 일오삼공에 멀티버스엑스 대응 또는 멀티버스엑스 매수 타점, 갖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신 분들은 멀티버스엑스 매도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수익 기회를 얻어야 되니까 자, 멀티버스엑스 매수 타점 문자 주세요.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니까 멀티버스엑스 매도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뮤터블 X처럼 오십 퍼센트 수익, 자, 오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거든요. 자, 이 멀티버스 X를 가지고 이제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될 텐데 일 차 매수, 어, 매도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해서 수익을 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멀티버스엑스 매수 타점 이렇게 문자 주시면 멀티버스엑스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